오, 어디서, 우와, 대박이다. 어디서 하빠 하는 거 봤어? 오, 잘하네. 음. 우리 주연이, 어휴, 어휴, 이십칠 개월인데 잘하네. 이십칠 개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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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? 오! 오, 야, 천재인데? <laughs> 진짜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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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저 요령이 생겼나봐. 대박. 하빠한테 보여줄 거야? 우와, 우, 우와. 천재, 천재.
아이고, 불어불었어.
진짜 잘해. 진짜 신기해.
이제 진짜 불어불었어 이제. 푸푸.
요령이 생겼나봐.
<laughs> 나랑.